마가복음 4장입니다. 마가복음 4장 26절부터 34절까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 26절부터 29절은 자라는 씨의 비유입니다. 두 번째 단락 30절부터 32절은 겨자씨 비유입니다. 마지막 단락 세 번째 단락은 바로 비유와 해석에 관한 것입니다. 26절부터 29절 말씀을 보시면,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엔 이삭이요 그 다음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2번 단락, 이 비유에서 예수님이 강조하는 단어는 바로 땅과 스스로입니다. 씨가 뿌려졌을 때 반드시 추수로 귀결된다는 점을 지금 강조하는 비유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에 하나님의 역할은 당연하지만 비유에 시작된 이 하나님 나라가 반드시 완성된다는 그 주제에 지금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뿌려진 이후에 싹이 나고 그리고 이삭을 맺고 여물어 그 곡식이 되어서 마침내 이 추수꾼의 낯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때 앞서 씨 뿌림에 등장한 농부가 마지막 결실의 주인공처럼 등장을 합니다. 하지만 농부의 이 재등장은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확증하는 역할이지 그가 누구냐라는 그 설명을 하지 않고 그저 뿌려진 씨가 열매를 맺어 마침내 이 추수할 때를 맞게 되었다는 점을 지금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단락 30절부터 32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하나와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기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씨와 관련해서 예수님의 마지막 그리고 세 번째 이 겨자씨 비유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비유는 이 수사적인 이중 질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앞서 자라는 이 씨 이야기를 들려주신 후에 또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유해서 보여줄까 이렇게 물으십니다. 물론 이것은 제자들의 동의를 구하는 질문은 아닙니다. 새로운 비유의 궁금증과 기대를 유발하는 질문입니다.
마지막 비유에서 예수님은 씨를 특별히 지금 겨자씨로 특정하시면서 그 씨의 특징에 초점을 맞추어서 비유를 들려주고 계십니다. 겨자씨는 이 가장 작은 것이 가장 크게 된다는 강력한 상징성을 내포를 하고 있습니다. 밭에 심긴 식물의 씨앗 중에 가장 작은 씨로서 다 자라면 밭에서 가장 큰 식물, 2m 이상이 되는 식물이 됩니다. 씨로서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아서 보잘것없고 미약하지만 심긴 후에는 다 자라나면 큰 가지를 내어 새들에게 그늘을 제공할 만큼 큰 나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심김과 이 자람이라는 주제로는 앞선 비유와 평행을 하지만 이 자란 결과가 보여주는 이 놀라운 이미지에 지금 초점을 두고 있는 비유입니다. 겨자씨와 이 다 자란 이 겨자나무의 대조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이미지라면 장차 완성될 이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우리에게 영광스러운지 그 기대감과 소망을 무한히 확장시켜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가져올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세상이 주목하지 않는 이 초라한 모습으로 겨자씨가 심기듯 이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이 자람의 과정을 거쳐서 마침내 세상을 품어낼 만큼 충분하고 거대한 이 영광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마치 지금 예수님 곁에 제자들이 겨자씨와 같아 보이지만 장차 그들을 통해 하나님이 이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영혼에게 참된 안식을 베푸실 것을 기대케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3절, 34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마가복음 4장 2절에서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비유로 가르치시니라는 선언과 함께 이 단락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이 본 소 단락은 그 가르침의 결론부에 해당합니다. 예수님은 철저히 이 의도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비유로만 전달하십니다. 그 결과 어떤 사람들은 들을 수 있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누구나 이 말씀을 들을 수 있지만 아무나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깨닫지 못하는 이 그 외인들과 달리 깨닫는 것이 허락된 바로 너희들, 그 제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구절, 예수님은 혼자 계실 때 제자들이 나와서 비유를 물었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해 주셨다라는 언급은 사실상 앞에 10절과 12절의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두 구절의 결론부에는 예수님이 무리 앞에서 많은 비유로 말씀을 선포하신 후에 이 구별된 공간에서 제자들에게 모든 비유의 해석을 베풀어주는 장면들을 요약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신 분이며 특별히 비유를 통해서 비밀을 계시하는 분이라는 점이 이번 단락에서 강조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필립 얀시의 내가 고통당할 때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내용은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이 땅 가운데 당하는 고통의 문제를 다룬 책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습니다. 그 사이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살아가고 계십니다. 이런 어려운 현실 속에서 그렇다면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두 가지 비유로 전하고 있는데요. 스스로 자라는 곡식과 바로 겨자씨의 비유입니다. 두 비유에서 모두 그 성장의 과정에서 사람의 역할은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 하신다는 뜻입니다. 비록 우리 눈에 안 보이고 느끼지 못해도 하나님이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계속해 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는 바로 믿음의 눈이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이 성화의 과정, 구원의 과정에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씨 뿌리는 비유와 달리 스스로 자라는 곡식의 비유는 지금 추수의 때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재림으로 인한 이 역사의 끝이 있고 또한 성도들의 이 개인적인 죽음으로 인한 이 신앙의 여정의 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시작한 이 구원의 회복의 드라마는 언젠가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 우리가 압도가 되어서 성도들에게 주어질 이 미래의 영광을 향한 그 시선을 우리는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 그 눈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과적으로 오늘도 이 신앙의 걸음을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비유의 목적은 이 청중의 이 현재 반응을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사역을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고 이후에 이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지속적으로 살아가게 하기 위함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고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걸음을 성실하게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라는 이 윤동주 시인의 신앙 고백입니다. 구원의 모든 과정을 완성하실 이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에게 늘 함께 가자고 오늘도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그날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의지하고 그리고 오늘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하신 말씀을 하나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백성이지만 완성되지 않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힘든 하나님 현실 속에서 성도들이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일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스스로 자라는 씨 비유를 통해서 반드시 추수할 때가 온다는 것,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가 온다는 것을 하나님 우리의 가슴속에 품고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일을 걸어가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 이 겨자씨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모습이 작고 초라해 보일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결국에는 큰 모든 세상이 그 새들이 날아와서 그늘을 제공할 만큼 커진다는 그 비유를 통해서 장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미래의 영광을 하나님 기약하며 기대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